선생님만이 루틴을 짜야 돼요. 루틴을 짜가지고 그 루틴대로 움직이면
그래서 다 아시죠? 자, 먼저 박수 치면서 나이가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자, 무대 나를 알아요. 자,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가지를 말아라. 오, 예. 이렇게 우리 한 곡 더 해볼까요? 예, 무조건 한번 갈까요? 무조건? 박상치는 노래, 무조건. 어, 무조건 여기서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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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할 때는 우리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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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이렇게 할 거예요. 네, 자, 내가 필요할 때 먼저 무릎 손 갑니다. 시작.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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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방금 이렇게 어, 체험했는데요. 친 것을 이렇게 종합해보면 지금부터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 일 번이에요. 다음에 무릎 올 거예요. 자, 무릎, 손, 무릎, 손, 무릎, 손, 무릎, 손. 여기 일 번. 자, 그리고 이거 리듬만 아시면 음악에 맞춰서 연주할 수 있어요. 자, 갑니다. 일 번. 무릎, 손, 무릎, 손, 나의 고향 박수! 딴딴따라. 아빠 콩은 뚱뚱해, 엄마 콩은 날씬해, 애기 콩은 너무 귀여워, 으쓱으쓱 잘하네. 가르쳐주고 한 번 더 해보는 거예요. 일 절은 이렇게 하고 이 절은 이렇게 흔들고.
선생님만이 루틴을 짜야 돼요. 루틴을 짜가지고 그 루틴대로 움직이면 선생님 루틴이 없기 때문에 뭐 해야 될지 모르고 아무거나 오늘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러면은 안 돼요. 봐봐요. 몇 회기, 팔 회기, 십이 회기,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런 수업에 맞춰서 수업을 하려면 아무거나 내가 오늘은 이거 하고 내일은 저거 하고 하면은 수업이 진행이 안 돼요. 숟가락 난타 나만이 루틴을 짜는 게 중요해요. 이제부터 루틴, 나만이 루틴을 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 이러면 끝이야 그냥.
즐거운 시절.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나인. 자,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금자 금자 금자다 금자 발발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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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부기 너랑 나랑 둘이 동시서 콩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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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한 번 더.